매일매일 영재성이 쑥쑥 자라는 에그 친구들 안녕. 에그쌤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배운 단위 분수 크기 비교하는 방법을 기억하며 문제풀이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문제풀 준비되었나요? 그럼 출발! 이십일 쪽 팔 번 문제를 함께 볼게요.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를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하는 문제예요. 네모분의 일이 칠분의 일보다 크고 삼분의 일보다 작대요. 분수들의 분자가 모두 일이네요. 분자가 일인 분수를 무슨 분수라고 했었죠? 맞아요. 분자가 일인 분수를 단위 분수라고 했어요. 단위 분수의 크기 비교는 어떻게 했었죠? 분모의 크기가 작을수록 더 큰 분수라고 했어요. 네모분의 일이 칠분의 일보다는 크고 삼분의 일보다는 작아요. 주어진 숫자집 중에서 삼과 칠은 주어진 분수들과 크기가 같기 때문에 네모 안에 놓을 수 없어요. 삼과 칠을 제외할게요. 사를 네모 안에 놓아볼게요. 사분의 일은 칠분의 일보다 분모가 작기 때문에 큰 분수가 맞고 삼분의 일보다는 분모가 크기 때문에 작은 분수가 맞아요. 사는 네모 안에 놓을 수 있어요. 사에 동그라미. 이번엔 오를 네모 안에 놓아볼게요. 오분의 일은 칠분의 일보다 분모가 작기 때문에 큰 분수가 맞고 삼분의 일보다는 분모가 더 크기 때문에 작은 분수가 맞아요. 오는 네모 안에 놓을 수 있어요. 오에 동그라미. 이번엔 육을 네모 안에 놓아볼게요. 육분의 일은 칠분의 일보다 분모가 작기 때문에 더 큰 분수가 맞고 삼분의 일보다는 분모가 더 크기 때문에 작은 분수가 맞아요. 육도 네모 안에 놓을 수 있네요. 육에 동그라미.
마지막으로 팔을 네모 안에 놓아볼게요. 팔분의 일은 칠분의 일보다 분모가 크기 때문에 더 작은 분수예요. 그래서 팔은 네모 안에 놓을 수 없어요. 팔도 제외할게요. 정리해보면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사, 오, 육이 되겠네요. 아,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삼보다 크고 칠보다 작은 수네요.
우리 친구들 일 번 문제에서 꼼꼼히 문제를 풀어봐서 두 번째 문제 좀 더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문제 함께 볼게요. 네모분의 일이 십사분의 일보다는 크고 팔분의 일보다는 작대요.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팔보다 크고 십사보다 작은 수를 찾아주면 되겠네요. 주어진 수들 중 팔보다 크고 십사보다 작은 수는 구, 십, 십이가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어요. 어때요, 친구들? 단위분수 크기 비교하는 방법 정리되었나요? 단위분수와 관련된 문제들이 나와도 당황하지 않고 잘 풀 수 있겠죠? 다음 시간에도 열심히 공부하기로 약속하고 인사할게요. 안녕.